라이딩의 시작은 전날부터다. 오늘도 많이 잔 건 아니지만 기분은 좋다. 오늘은 속초 가는 날이다. 경의선 타는 곳에서 일행과 만나 같이 가기로 했다. 십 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 간단한 요기를 했다. 장거리 갈 땐 틈만 나면 먹게 된다. 안 먹으면 보나마나 봉크다. 용산역에 도착했다. 하차 카드를 찍고 이제 아이티엑스만 기다리면 된다. 춘천까지 가는 한 시간. 오늘도 여행 가는 기분이다.
한기가 느껴지는데?
이런 자전거 타러 가는 과정들이 자전거를 더 매력있게 만든다.
저건 거지.
장거리 때 아침을 먹는다는 건 배가 고프고 안 고프고의 문제가 아니다. 살아남느냐 살아남지 못하느냐의 문제다. 그래서 든든하게 아침을 먹어야 한다.
<laughs> 별로였지?
춘천에 올 때마다 아침은 여기서 먹는 것 같다. 맛있다. 오늘 속초 가는 다른 팀이 음, 버스표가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을 했다. 그래서 버스표를 미리 예매했다.
아까 춘천역에
은근히 확인해야 할 게 많다.
춘천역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음, 심박도 확인해야 되고 아, 날씨도 확인해야 된다. 음, 그리고 당연히 길도 잘 확인해야 한다. 음, 자, 이제 속초로 가자. 우리가 갈 코스는 백삼십 킬로미터대 느라째, 가락재, 미시령 정도의 uphill을 지나간다.
이거 껴야 되지 않아? 오빠도 그렇고.
장거리가 처음인 일행이 있어서 천천히 몸을 올리며 이동했다. 자전거 타고 나서 달라진 건 땀이 없던 내가 땀샘이 터졌다. 수시로 저지를 올리고 내려서 땀을 말리지 않으면 어쩔 때는 음, 한기가 느껴진다.
이제 페이스 조절하면 돼.
첫 uphill인 느라째 시작이다.
uphill은 길지만 경사도가 완만하다. 하지만 체력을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 갈 길이 멀기 때문이다. 느라째 터널에서 첫 번째 uphill이 끝났다. 쉬지 않고 바로 가락재로 간다. 다운힐에선 저렇게 패드를 말려준다. 땀이 어마어마하다. 다운힐 끝나면 가락재가 바로 시작된다. 요즘 한창 자전거에 재미를 붙인 친구. 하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열심히 타던 친구다. 아침에 조금 고생하면 이렇게 멋진 풍경에 우리만 있는 느낌을 받아서 좋다. 가락재 정상. 초반에 uphill 두 개가 끝났다. 이제 미시령까진 작은 낙타등만 있을 것 같다.
여기 가락재.
uphill뽕 맞은 친구는 모든 게 궁금하다.
느라재 가락재.
나는 저때 uphill이 정말 싫었는데. 재밌는 구간이다. 가락재 다운힐에서 신내 사거리까지 십육 킬로미터를 달리기만 하면 된다. 약 다운힐이지만 마냥 쉬는 구간은 아니다. 앞에 선두는 힘들다. 선두에겐 늘 감사한 마음이다. 짧고도 긴 십육 킬로미터가 끝이 났다. 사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첫 보급이다.
초코파이 두 개씩에 다방커피 때려넣기.
아, 홍미등.
이제 당분간은 경사도 있는 uphill은 없을 거니까 마음은 편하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 보통 이런 데서 퍼진다.
시니버스.
산세에 녹아든 구름의 그림자를 좋아한다. 풍경 덕에 지루할 틈은 없다. 장거리가 처음인 친구가 조금 힘들어 보여서 잠시 쉬어간다. 쥐 예방 스트레칭, 쭈그려 앉기. 저기만 올라가면 인제 팻말이 보인다.
<laughs>
인제, 인제다.
아, 육십이 킬로미터, 육십삼 킬로미터. 인제 심박계는 고장났다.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이곳 편의점에는 조각 전시관이 같이 있다. 아니다. 조각 전시관에 편의점이 있는 거다. 처음은 민망하지만 익숙하면 아무렇지도 않다. 이런 곳도 여행의 재미다. 공사 현장은 잠시 쉬어가는 길. 물벼락은 덤. 이런 풍경을 보면 피로가 싹 가신다. 인제대교 앞에 있는 인제휴게소에 들러간다.
지금, 지금은 최단 기록.
고양이 한 마리가 엄청 들이댄다.
자전거인들이 얼마나 맛있는 거야. 이게
라이딩 갈 때마다 고양이들 보는 재미가 쏠쏠하다.
큰일이다. 펑크다.
어쩐지 힘들지 했는데 아까부터 꾸렁꾸렁꾸렁거리더니 힘든 이유가 있었어. 답 없다. 안쪽 포크라 대처가 안 돼.
일행 자전거는 더 이상 조치가 불가능해서 터미널로 돌아가기로 했다. 아쉽지만 여기서 헤어졌다. 지금까지 같이 가다 한 명이 빠지니 뭔가 허전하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고원 통교라는 다리만 지나면 내가 기다리던 미시령 옛길이 펼쳐진다.
수고하세요.
기분이 좋아서 인사를 했더니 친구가 궁금한가 보다. 처음 이 친구의 입문을 도왔던 게 벌써 일 년 전이다. 조금 어려운 코스를 데려갈 때마다 그만두면 어떡하지? 걱정도 많이 했었다. 그냥 친구일 때보다 라이딩을 하면서 이 친구를 더 많이 알아가는 것 같다. 이번 보급은 잘해야 된다. 약 uphill만 십이 킬로미터짜리를 가야 한다. 짜파게티 요거 은근 힘난다. 이곳에 딱 맞는 표현이 갑자기 생각났다. 시간과 정신의 방, 미시령 입구에 도착했다. 아무래도 버스 시간을 바꿔야 될 것 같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쉬었나 보다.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다. 앞바퀴도 휘청휘청했다. 마지막 uphill인 미시령 정상이다. 땀이 식기 전에 빨리 찍고 가야겠다. 할 땐 힘들어도 이 순간만큼은 참 좋다. 바람이 어찌나 센지 고글이 막 날아간다.
역시 미시령은 다운힐이 장관이다. 울산 바위도 들러간다.
어머, 어, 인형.
어, 터미널 가시면 돼요. 쫓아가자. 그래? 고속버스 터미널이죠? 네. 뒤에 좀 따라갈게요.
울산 바위에서 터미널까지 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안내를 해주기로 했다. 비도 한두 방울씩 떨어졌다. 지금 비는 기분이 좋다.
등에 꽂아! 등에 꽂아!
터미널까지 잘 모셔다 드렸다. 그리고 우리는 바닷가에 잠깐 들렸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종착지 속초 터미널에 도착했다. 여기서 아침에 연락했던 속초팀을 만났다. 와, 우리보다 긴 코스인데 먼저 도착해 있었다. 그 대신 풍경은 많이 못 봤을 거다. 오늘도 여행 같은 라이딩이 끝났다. 다음 라이딩이 기대된다.